안녕하세요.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한번 깊이 들어가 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칼뱅주의 신학이라는 어찌 보면 아주 단단하고 통일되어 보이는 사상체계의 그 내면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희 앞에는 신학 역사 자료 몇 편이 놓여 있는데, 와, 칼뱅주의라는 이 하나의 이름 아래서 얼마나 치열하고 또 다양한 생각들이 충돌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복잡한 신학의 가계도를 따라가 보는 거예요. 특히 고캘뱅주의랑 저캘뱅주의라는 두 큰 흐름이 어떻게 서로 밀고 당겼는지 그 긴장관계를 이해하는 게 핵심이거든요. 뭐랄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인간의 자유로운 책임이라. 이건 마치 완벽한 컴퓨터 프로그램을 짜는 프로그래머랑 그 안에서 자유의지를 가진 캐릭터의 관계 같달까요? 모든 코드는 프로그래머가 짰지만 캐릭터는 스스로 선택한다고 느끼는 거죠. 신학자들이 바로 이 문제를 두고 정말 몇 세기 동안 씨름을 한 겁니다.
맞아요. 이 모든 논쟁의 핵심 단어 하나를 꼽으라면 바로 균형입니다. 존 캘뱅 같은 초기 종교개혁가들은 중세 신학이 잃어버렸던 그 성경적 균형을 다시 세우려고 노력했거든요. 근데 정말 흥미롭게도 바로 그 후계자들이 스승이 세워놓은 균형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 이걸 두고 다시 격렬하게 논쟁을 시작한 거죠. 이건 뭐 단순히 오래된 교리 논쟁 이야기가 아니고요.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질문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뜨겁게 고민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생생한 역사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뜨거운 논쟁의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먼저 고캘뱅주의와 저캘뱅주의 이 용어부터 좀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자료를 보니까 고캘뱅주의는 하나님의 주권을, 저캘뱅주의는 인간의 책임을 더 강조하는 흐름이었다고 하네요. 마치 시계추가 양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요.
이들이 칼뱅주의라는 아주 큰 울타리 안에는 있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이나 아르미니우스주의 같은 외부의 다른 신학에 맞서서는 서로 아주 굳건한 동지였죠. 하지만 그 안에서 특히 고칼뱅주의는 이전 세대가 가보지 않았던 새로운 영역으로 논리를 확 밀어붙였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개념을 그야말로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강조했던 겁니다.
아, 당시 신학자들 사이에서 이런 질문이 유행이었다면서요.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 둘 중 무엇이 더 중요한가? 근데 자료에서는 이거 함정 질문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왜 그런 거죠?
정답이 둘 다 똑같이 중요하다기 때문이에요.
아,
이 질문 자체가 이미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강요하면서 균형을 딱 깨뜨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깨진 균형점에서부터 수많은 신학 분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이 한 가지 원칙을 밀어붙이니까 이렇게까지 복잡한 분파가 생겨나는군요. 그중에서도 가장 극단적이었다는 고칼뱅주의의 핵심 사상부터 한번 파헤쳐보죠.
자료에 타락전 선택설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름부터가 와, 정말 어려운데요.
용어가 어렵죠. 제가 쉽게 한번 풀어볼게요. 수프라는 이전, 랍사리아는 타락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타락 이전의 선택이란 뜻입니다.
타락 이전의 선택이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시간 순서가 아니라 논리적 순서에 대한 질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영원 속에서 누구를 구원하고 누구를 그냥 내버려둘지 결정하신 것이 인간의 타락을 허용하신 결정보다 논리적으로 앞서는가 뒤서는가 하는 문제죠.
아, 타락 전 선택설은 그 결정이 앞선다고 본 거군요. 자료를 보니 이 주장은 칼뱅 본인이 아니라 그의 제자 세대인 테오도르 베자 같은 인물들로부터 시작됐다고요?
그래서 처음인 것이 실에에 있어서는 마지막이다 라는 그 아리스토텔레스적 원리에 기반하는데요.
아, 그 원리요?
네, 최종 목표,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택과 유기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수단인 창조와 타락보다 논리적으로 먼저 와야 한다, 이거였죠.
잠깐만요. 이건 단순히 순서놀이가 아니네요. 이분들 주장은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기도 전에, 심지어 인간이 타락할 계획을 세우시기도 전에 이미 누구를 구원할지 다 결정하셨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거죠.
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개념을 그야말로 논리적 극한까지 밀어붙인 거군요. 모든 역사는 이 선택이라는 궁극적 목표를 위한 무대에 불과하다. 이런 시각이었네요.
정확히 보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곧바로 엄청난 비판에 직면하게 됩니다. 크게 세 가지였는데요. 첫째는 자칫하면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는 위험한 논리로 보일 수 있다는 점. 둘째, 그리고 이게 아주 중요한데 이 논리대로라면 하나님의 선택은 은혜가 아니라 단순한 사랑에 근거하게 된다는 비판이었어요.
은혜가 아니라 사랑이라는 게 왜 그렇게 심각한 문제였던 거죠? 둘 다 좋은 말처럼 들리는데요.
신학적으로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은혜는 자격 없는 죄인에게 베푸는 값없는 호의거든요.
아, 죄인에게.
네. 그런데 타락 전 선택설의 논리대로라면 하나님은 인간이 죄인이 되기도 전에 선택하신 거니까 그건 은혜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렇군요.
죄가 없는 존재를 선택하는 건 그냥 사랑이지 은혜가 아니다. 신학의 근간을 흔드는 주장이었던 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인간의 죄를 고려하기 전에 유기, 즉 버려두기로 결정했다는 인상을 줘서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을 왜곡할 수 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논리적으로 완벽하게 설명하려다가 오히려 더 큰 신학적 문제들을 만들어낸 셈이군요. 이런 추상적인 논쟁은 결국 아주 개인적인 질문으로 이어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는데 하는 불안감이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구원의 확신 문제에서도 칼뱅과 고칼뱅주의자들 사이에 미묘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발생합니다.
칼뱅에게 구원의 확신은 믿음의 본질 그 자체였어요.
아, 본질이요?
네, 그는 믿음을 하나님의 호의에 대한 확고하고 확실한 지식이라고 정의했거든요. 성경 말씀을 통해 역사하시는 성령의 내적 증거, 즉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똑바로 바라볼 때 확신이 온다고 가르쳤죠.
그런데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같은 후대의 고칼뱅주의 문서들을 보면 뉘앙스가 좀 다르더라고요. 참된 신자라 할지라도 확신에 이르기까지 오랜 시간을 겪으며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요. 마치 확신이 믿음의 기본 옵션이 아니라 추가 선택사항처럼 들리는데요.
맞아요. 그들은 확신을 믿음의 본질이 아니라 믿음의 반사작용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유명한 개념이 등장하죠.
아, 이런 논리구조 말씀이시죠? 대전제, 오직 신자만이 선한 일을 한다. 소전제, 나는 선한 일을 하고 있다. 결론, 그러므로 나는 신자임에 틀림없다. 와, 이건 굉장히 자기성찰적이고 어떻게 보면 좀 불안한 방식인데요. 끊임없이 내 행동을 검열해야 하잖아요.
이 칼뱅과 정반대되는 지점입니다. 칼뱅의 순서는 밖에서 안으로였어요. 먼저 십자가의 그리스도, 즉 밖을 바라보고 거기서 확신을 얻어서 내 안의 선택을 확인하라고 가르쳤죠.
아, 밖에서 안으로?
네. 반면에 고칼뱅주의자들은 순서를 뒤집었어요. 안에서 밖으로. 먼저 내 자신의 선한 행위, 즉 안을 살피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선택받았음을 추론한 뒤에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속죄, 밖을 바라보게 한 겁니다.
순서만 바꾼 건데 느낌이 완전히 다르네요.
그렇죠. 이 작은 순서의 변화가 평범한 신자들에게는 엄청난 심리적 압박과 불안을 안겨주었고 결국 거센 반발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그렇게까지 강조하고 구원의 확신마저 자신의 내면에서 힘겹게 찾아야 한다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신앙이 너무 차갑고 무섭게 느껴질 수도 있겠어요. 내가 선택받지 못했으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이 생길 것 같은데 자료를 보니 바로 그 지점에서 반발이 시작된 것 같군요. 모이즈 아미로라는 인물이 등장하죠.
그렇습니다. 시계추가 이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거죠. 프랑스 신학자 모이즈 아미로는 고칼뱅주의가 너무 차갑고 스콜라적으로 변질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잠깐만요. 스콜라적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청취자분들을 위해 간단히 짚어주시겠어요? 이게 신앙적인 문제라기보다 약간 철학 논쟁처럼 들리네요.
정확합니다. 신앙의 뜨거운 체험보다는 머리로만 하는 논리 게임처럼 변했다는 비판이었죠. 모든 것을 완벽한 시스템으로 만들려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신앙의 온기를 잃어버렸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미로는 칼뱅 본래의 따뜻한 가르침으로 돌아가고자 했고 모든 사람을 위한 보편 은혜와 선택받은 자만을 위한 특별 은혜라는 개념을 제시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그의 가장 논쟁적인 주장인 가설적 보편주의가 나옵니다.
가설적 보편주의요. 혹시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런 가설적 가능성을 열어둔 건가요? 굉장히 파격적으로 들리는데요.
네, 그런 뉘앙스 때문에 엄청난 논란을 일으켰죠. 하지만 아미로는 결정적인 단서를 붙였어요. 실제로는 그런 방식으로 구원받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아, 실제로는 없다.
네, 왜냐하면 구원을 얻게 하는 참된 믿음은 오직 복음을 통해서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의 핵심은 그리스도의 죽음이 그 가치에 있어서는 인류 전체를 구원하고도 남을 만큼 충분하다는 것이었어요.
아하.
즉, 구원의 기반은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지만 그 구원의 적용은 성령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선택된 자에게만 제한적으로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이를 위해 충분히 죽으셨지만 오직 선택된 자를 위해서만 효력 있게 죽으셨다는 아주 유명한 공식을 만들었죠.
이 주장은 고칼뱅주의자들에게는 엄청난 도전이었겠네요.
물론입니다. 당대 고칼뱅주의 신학의 최고봉이었던 프란시스 투레틴 같은 인물들이 맹렬히 비판했죠. 논쟁이 너무 격렬해져서 1675년에는 스위스 칼뱅주의자들이 아미루의 사상을 공식적으로 이단으로 정죄하는 헬베틱 신앙일지 신조를 발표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민이 프랑스에만 있었던 건 아니군요. 자료를 보면 영국에서도 존 데버넌트나 리처드 백스터 같은 인물들이 비슷한 주장을 했다고 나와요. 이분들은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해 죽으셨지만 특히 선택받은 자를 위해 죽으셨다는 이중 참조설을 제시했죠. 여기서 정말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네요. 대체 칼뱅 자신은 어떻게 믿었을까요?
하나입니다. 제한 속죄를 믿는 학자들은 칼뱅도 그랬다고 주장하고 보편 속죄를 믿는 학자들은 또 그 반대로 주장하죠. 각자 자기 주장에 유리한 칼뱅의 인용문들을 가지고 와요.
아, 서로 다른 인용문을.
네, 그런데 이 자료의 저자는 아주 흥미로운 지적을 합니다. 칼뱅의 저작에서 보편 속죄를 암시하는 구절은 수십 곳에서 발견되지만 제한 속죄를 명시적으로 가르치는 구절은 단 한 곳도 찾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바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확신이 믿음의 본질이라고 봤던 칼뱅의 신학을 생각하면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보편적인 구원의 초청을 더 강조했다고 보는 것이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계추가 한쪽 극단, 즉 고칼뱅주의에서 반대편인 저칼뱅주의, 아미랄리즘으로 움직이는 것을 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더 극단으로 치닫는 흐름도 있었을까요?
물론이죠. 논리의 극단은 또 다른 극단을 낳기 마련입니다. 칼뱅주의적 율법 폐기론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흐름이 나타납니다.
율법 폐기론이요?
네, 말 그대로 안티노모스, 즉 율법에 반대한다는 뜻이에요.
잠깐만요. 칼뱅주의는 보통 굉장히 엄격하고 도덕적인 이미지가 있는데 율법 폐기라니요. 이거 완전 모순처럼 들리는데요. 어떻게 이런 사상이 나올 수 있었죠?
바로 그 지점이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이라는 칼뱅주의의 핵심 원리를 극단적으로 밀어붙인 결과 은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하나님의 도덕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는 결론에 도달한 거예요.
이건 역시 너무 인간의 행위를 강조하는 것처럼 보였던 저칼뱅주의에 대한 일종의 반작용으로 나타난 흐름이었습니다.
자료에서는 1630년대 미국 식민지의 앤 허치슨이라는 여성을 주요 인물로 꼽고 있네요. 그녀의 이야기는 정말 드라마틱한데요.
네, 앤 허치슨은 당시 매사추세츠의 신앙 공동체를 완전히 뒤흔든 인물입니다. 그녀의 핵심 주장은 칭의, 그러니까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이 우리가 믿음을 갖기도 전에 영원 속에서 이미 일어났다는 것이었어요.
믿기도 전에요?
네, 믿음조차도 인간의 행위가 될 수 있으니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다고 본 거죠. 그리고 구원의 증거를 선한 행위에서 찾는 것을 거부하고 오직 성경과 무관할 수도 있는 아주 주관적인 성령의 내적 음성이나 체험만을 신뢰했습니다.
신앙의 확신을 외부의 객관적인 기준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내면에서만 찾으려 한 거군요. 그 결과가 공동체에서의 추방이었다니. 논리가 극단으로 갔을 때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실제 사례네요.
그렇습니다. 영국에서는 토비아스 크리스프 같은 신학자가 영원 칭의설을 주장하면서 하나님은 신자 안에서 죄를 보지 않으신다와 같은 극단적인 표현을 사용하기도 했어요. 본래 의도는 구원의 영원한 안전함을 강조하려는 것이었지만 자칫하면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도덕적 해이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주장이었죠.
그렇죠.
이들의 신앙은 성령의 직접적인 역사를 강조하는 매우 신비주의적인 형태를 띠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은혜를 극단적으로 강조하다 보니 율법이 설 자리가 없어진 거군요. 자, 이제 시계추가 한쪽 끝까지 갔으니 다시 정반대 방향으로 세게 튕겨 나갔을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이 율법 폐기론이라는 극단에 대한 반작용으로 신율법주의가 등장합니다. 리처드 백스터 같은 인물이 주도했는데요. 말 그대로 복음이 일종의 새로운 법이라고 주장한 거예요.
새로운 법이요. 그건 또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께서 율법의 완벽한 순종을 요구하는 대신 이제는 믿음과 회개 그리고 진실한 노력이라는 완화된 형태의 순종을 새로운 법으로 주셨고 이것을 지키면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준다는 이론이었어요.
잠깐만요. 그건 마치 율법 폐기론에 너무 놀란 나머지 다시 인간의 행위를 구원의 조건처럼 만들어버린 것 같은데요. 결국 원래 종교 개혁가들이 비판했던 지점으로 되돌아간 느낌이 드네요.
바로 그겁니다. 많은 칼뱅주의자들은 이 신율법주의가 칼뱅주의 스펙트럼에서 너무 멀리 나아갔기 때문에 더 이상 개혁주의 신학으로 간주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시계추가 한쪽 극단에서 반대쪽 극단으로 너무 세게 움직여버린 거죠.
와, 정말 기나긴 여정이었네요. 고칼뱅주의의 타락전 선택설에서 시작해서 그에 대한 반발인 아밀알디즘으로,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간 극단적인 율법 폐기론과 또 그에 대한 반작용인 신율법주의까지.
결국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이라는 최초의 긴장 관계에서 시작된 거대한 도미노 게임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하나의 중요한 신학 원리가 다른 원리들과의 균형을 잃고 한쪽으로 치우쳤을 때, 그리고 그 논리가 극단으로 치달았을 때 얼마나 서로 다르고 때로는 정반대되는 사상 체계들이 생겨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역사예요. 이건 단순한 지적 유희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앤 허친스는 추방당했고 아미랄디즘은 공식적으로 정죄받았죠. 신적인 영역의 신비를 인간의 이성으로 완벽하게 체계화하려는 시도와 그 근본적인 질문들을 둘러싼 인간의 뜨거운 열정이 만들어낸 역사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청취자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 자료들은 신학의 아주 미세한 지점들을 둘러싼 길고 긴 논쟁의 역사잖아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우리가 믿음의 논리를 단단하게 세우는 것과 그 믿음이 가진 따뜻함을 지키는 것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논리적 일관성을 추구하는 과정이 아미로 같은 인물들이 잃어버렸다고 느꼈던 신앙의 본질적인 균형을 해치게 되는 지점은 과연 어디일까요?